회원단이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올해 트랙 제로 초이스 김재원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2025 멜론 뮤직 어워드 트랙 제로 초이스 축하드립니다. 한로로님.
다양성 아티스트를 주목하는 멜론 트랙 제로 초이스 올해의 그 주인공은 감성 싱어송라이터 한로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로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 가득한 이곳에서 수상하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점점 날이 갈수록 세상이 차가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의 내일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고 꿈꾸는 아티스트로서 더 따뜻한 음악들 묵묵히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저와 같은 마음으로 이번 자몽 살구 클럽 앨범 함께 만들어준 우리 광빈 씨, 어센틱 식구들, 그리고 늘 힘내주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팬분들께 이 영광 돌리겠습니다. 다가오는 2026년에도 더 힘껏 사랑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한 사람 많고 기다려 구름구름 섬세한 만들어 부드럽게 어울려.
뒤집어진 불빛 속에 쏟아 것처럼 익숙한 출시한 방법을 것처럼.
Electric, electric, 짜릿짜릿하지.
Baby, baby, so special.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해. 세상이 팍팍 터져와. 얘기가 막 시작되는데 너에게 담아줄게 I'm your favorite day.
너무
좀 더 가까이 와줄래? 부족한 게 난 없어. 그래서 어디로 원해, 어디로 원해 was you.
세상을 초대해. 기분이 넘치게 시작해.
까만 밤이 아름답게 물들고
2025 Melon Music Awards.
다음 시상을 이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신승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예원입니다.
네, 올해 K-팝은 새로운 시도를 통해 흐름을 바꾸는 아티스트들이 특히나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트렌드를 바꿨다 혹은 트렌드를 만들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올해 명곡은 반드시 빛을 본다는 진리를 보여주면서 차트에서 주목받은 음악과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을 예원 씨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 주인공은요. 2025 멜론 뮤직 어워드 핫트렌드 우즈님 축하드립니다.
2년 전 발매한 드라우닝의 역주행 서사를 통해 명곡의 힘을 증명한 우즈. 올해 멜론 뮤직 어워드 핫트렌드 수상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상까지 받는 날이 오게 된 것 같은데 일단 이 자리까지 오기에 많은 감사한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이담 엔터테인먼트 식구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헤어, 메이크업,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같이 음악 만드는 교창이, 호연이 너무나 고맙고, 그리고 저와 함께 항상 많은 순간을 함께 해준 우리 우즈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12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저의 속도대로 차근차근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느린 걸음을 걷고 계신 많은 여러분들 힘든 오늘을 누구보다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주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승호 씨, 최근에 올리셨던 커버 영상 잘 봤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아닙니다. 과찬이십니다. 원곡이 워낙 좋은 곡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원곡이 좋은 곡이긴 했지만 승호 씨의 스타일이 더해져서 더 멋졌던 것 같습니다. 같은 곡도 누가 부르느냐에 따라 다른 분위기, 다른 곡이 되기도 하잖아요.
맞습니다. 스타일이 곧 아티스트만의 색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번 시상 부문은 바로 그런 분께 드리는 상입니다. Best Music Style 부문입니다.
네, 자신만의 색채와 스타일로 listener를 사로잡은 아티스트 누굴지 승호 씨가 발표해 주세요.
네, 발표하겠습니다. 2025 멜론 뮤직 어워드 Best Music Style 축하드립니다. 10cm님.
조용하지만 강하게 듣는 음악의 가치를 이어가는 차트 강자 10cm, 올해 Best Music Style 수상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10cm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MMA에 출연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너무 큰 영광인데 이렇게 멋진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응원해주는 센치너 분들과 저희 가족들과 저희 CAM 식구들과 저희 밴드 멤버들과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저희 스태프분들과 이 영광을 나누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MMA에 정말 자주 나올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뮤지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인디 뮤지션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2025 Melon Music Awards.
다음 시상을 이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주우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재범입니다. 아까 다른 시상자분이 오늘 시간 굉장히 타이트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늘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해서 제 시간에 끝내려면은 저희가 1분 1초를 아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딴짓하지 않고 빨리빨리 시상하라고 해서 바로 다음 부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Stage of the Year입니다.
자, 올해 기념할 만한 공연 작품을 남긴 아티스트는 과연 누굴지 발표하겠습니다. 2025 멜론 뮤직 어워드 Stage of the Year 축하합니다. 에스파.
올해 Stage of the Year의 주인공은 18개의 나라, 28개의 도시, 총 43회차의 공연으로 글로벌 팬들을 매료시킨 에스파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우선 데뷔 초 때 저희가 사실 비대면으로 무대를 하다 보니까 무대가 사실 좀 두렵기도 하고 무서운 감정들도 많이 들었었는데요. 마이 분들이랑 이제 관객분들과 함께 무대를 하면서 조금 즐거움과 행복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우리 마이들 무대를 행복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하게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도 마이분들 그리고 관객분들께 행복함과 에너지를 가득 주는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스파였습니다.
그나저나 아까 형님 10cm님 무대에 같이 나오셨잖아요.
네네. 나름 그 극비리에 제가 몇 달 동안 준비를 해서 했던 건데 어땠어요, 여러분?
음악인데 엄청 잘하시네요.
고맙습니다. 근데 뭐 노래 자체가 워낙 좋은 곡이라
네. 아무래도 노래가 되게 좋긴 했죠.
네네.
그래서 이번 시상 부문은요, 올해 가장 훌륭한 노래를 만들어낸 작사, 작곡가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올해의 songwriter입니다. 발표하겠습니다. 2025 멜론 뮤직 어워드 Best Songwriter G드래곤님입니다.
천재적인 작사 작곡 능력으로 K-팝 scene에 혁명을 일으켰던 G드래곤. 8년 만에 컴백 앨범을 통해서도 그 클래스를 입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가수로서 작사, 작곡 상을 받게 되니까 이런 영광이 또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올해 컴백한 앨범 리버맨시는 제가 오래 있던 YG를 떠나서 이제 혼자 만든 첫 번째 앨범이기도 한데 도움 주신 블랙 레이블 그리고 YG 그 외 많은 앤더스팩 여러 아티스트 분들 감사드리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티스트 분들이 best songwriter가 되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요. 지금.
그래요? 아, 네네네.